안녕하십니까, 신효성FC 회원님 여러분. 오늘 방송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멀리서 찍었기 때문에 모든 분들을 알아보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경기 중에 회원님들의 존칭을 생략하는 점 역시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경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찍은 건 아니고요. 중간에 찍었으니까 어, 중간부터 경기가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효성에프씨는 항상 노란 팀과 빨간 팀이 서로 나누어서 경기를 하죠. 그래서 지금은 어, 노란 팀은 이, 삼, 사 시스템을 들고 왔고, 빨간 팀은 일, 삼, 삼, 이라는 예, 전략을 들고 왔습니다. 실제 축구에는 없는 전술이지요. 자, 이용, 자, 김흥춘 패스. 아, 잡고, 아, 슈팅. 아, 아쉽습니다. 자, 어깨싸움 치랍니다. 어깨싸움 치랍니다. 아, 이겨냈네, 이겨냈어요. 자, 앞으로 전진 패스. 아, 역시 잘리고요. 아, 턴 멋있습니다. 자, 최현석. 자, 김영식 어깨싸움. 계속 들어가고, 계속 들어가고. 자, 패스 좋습니다. 크로스. 아, 장영진. 장영진 수비가 좋죠. 자, 이시야. 자, 앞으로 쭉 해서 이영웅. 앞으로 전진 패스. 자, 리턴 받고요. 다시 이영웅. 자, 김흥춘. 자, 크로스 주겠죠? 자, 이것은 아웃이 없습니다. 계속 한 바퀴 삥 도는데요. 자, 최전방에 있는 홍윤기 스트라이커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힐패스, 그러나 실패. 자, 이창근. 아, 패스 좋습니다. 쭉 와서 왼쪽 윙어한테 주고. 자, 아, 역시 장영진 커트를 잘해요. 자, 임세관 다시 이용. 아, 패스 좋고요. 자, 김웅춘. 아, 지켰습니다. 지켰습니다. 아, 그러나 역시 상대 수비도 만만치 않습니다. 자, 정진석 패스해주고 이거를 쭉 전진 패스. 아, 빠졌습니다. 그러나 현정길 쫓아가지 못하죠. 아, 오라는 손짓. 아, 임세관 오라는 손짓. 아, 좋습니다. 자, 패스 쭉 패스. 아, 좋습니다. 자, 이시야 리턴. 아, 위험하죠. 저런 패스는 지양해야 됩니다. 뭐 좋은 패스가 아니에요. 자, 다시 이시야. 자, 줄대역. 자, 주스나 역시나 커트 당하고. 아, 뒤로 힐 패스. 자, 이창근 받아서. 아, 역시 뺏기고만 합니다. 저, 백상규인가요? 아, 자, 자, 임세원, 이용. 아, 트래핑 좋고요. 패스를, 아, 패스가 좋았는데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자, 혼전. 자, 이창근. 아, 발을 오버하다가 실패했고. 아, 어디로 주는 패스죠? 예, 저런 패스는 좀 좋지 않습니다. 다시 리턴 축구. 다시 이시야. 아, 커팅하고. 자, 최현석. 자, 현정길. 김영식. 과연 어디로? 아, 패스 좋아요. 패스. 아, 저거를 받았어야 하는 건데 아쉽습니다. 자, 골레 나온, 아, 나가고요. 자, 킥인. 정진석, 현정길. 아, 패스 좋아요. 스무스하게. 자, 자, 쭉 올패스로 와가지고. 아, 옆금을 옆금을 아깝습니다. 자, 이시아 골키퍼 축구. 자, 장영진. 아, 패스 좋고요. 자, 빠르게 치고 나갑니다. 자, 이관우. 아, 패스, 저 패스 좋습니다. 쭉. 자, 김욱춘. 다시 월패스. 다시. 아, 나 실패. 자, 김영식. 아, 이용 잘 끌었습니다.
아, 누구한테 하는 패스인가요? 자, 패스 한 방에 쭉 연결돼서 센터 쪽으로, 아, 스루 패스를 줬는데 실패했죠. 자, 이창근 다시 한번 기회를 만듭니다. 자, 현정길, 아, 데려가는 공인데 좀 서 있었죠. 자, 찬스! 아, 장영진 마르세유 턴을 한번 해봅니다. 적재적소란 마르세유 턴. 자, 저 공이 오른쪽에 있는 <clears throat> 이영웅한테 공이 많이 가요. 다시 한번 리턴. 자, 김웅춘 다시 옆쪽으로 패스 받고, 아, 패스 씁니다. 자, 과연 어떻게 처리를 할지. 아, 여의치 않습니다. 뒤로 빼주고. 자, 저 김웅춘, 아, 슈팅을 했습니다만 잘렸죠. 다시, 아, 자, 우리 날쌘돌이, 아, 패스 씁니다. 자, 최현석 다시 한번 안으로 찔러주고, 자, 찬스입니다. 찬스, 찬스. 삼 대 이, 사 대 일이요. 사 대 이, 골! 아, 누군가요? 이관우인가요? 아, 오스이 이관우는 아니신데. 아, 지금, 아, 저, 아, 지금 너무 이렇게 멀어가지고 본인은 알겠죠? 예. 가물가물합니다. 자, 골 중앙선 아티서클에서, 자, 이창근 줄 때가 말창치 않은지 여기저기 보고 있습니다. 설렁설렁 올라오고 있고요. 자, 앞쪽으로 전진 패스. 자, 다시 한번 이창근 쭉 와서, 자, 현정길. 아, 여의치 않은데요. 수비가 많아요. 수비가 무려 지금 일곱 명이 에워싸고 있습니다. 여의치 않죠. 아, 패스 좋습니다. 연결 잘 돼 있고. 아, 네. 신효성에프씨의 좀 선수들이 걸음이 조금 느리죠.
자, 최현석 패스 이창근한테. 자, 앞쪽으로 전진 패스. 자, 최현석. 아, 패스 좋아요. 리턴 받고. 자, 다시 패스. 아, 자릅니다. 자, 장영진, 장영진 어떻게 할 것인가. 아, 앞쪽으로 패스 좋아요. 아, 이거 이 패스 잘못됐고. 다시 한번 현정길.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슈팅 하나요? 아, 페이크 한번 주시고. 아, 잘리죠. 이 노란 팀이 조금 많이 좀 벌려줘가지고 기회를 만들어야 되는데 약간 기다리는 그런 모습 보여줍니다.
안녕하세요, 신, 신고문님. 어, 예.
자, 다시 한번 용 손짓합니다. 자, 뒤로 커트. 자, 임세건. 자, 잡고.
월드, 야, 월드 진짜 통하네, 그거 월드.
자, 슈팅 할 것이죠? 슈팅, 슈팅 찬스인데, 아, 슈팅하지 않고 다시 뒤로 내주고 슈팅. 아,
재용이는 어디요, 월드가 아니고. 아, 이거 그 예, 그래, 착하지.
골라인 밖으로 나갑니다. 자, 홍구모님이 공을 주스러 가시네요. 유일하게 스-, 스트라이커인데, 예, 저 반원 안에 들어갈 수 있는 특권이 있죠. 자, 다시 한번 쓱 주고, 자, 어깨싸움. 자, 이겨냈어요. 자, 임세건 뒤로 쭉 좋습니다. 자, 기회. 아, 지금 만들지 못하고 뒤쪽으로. 자, 대시하면서 빠릅니다. 빨라. 좋습니다. 자, 임세건 기회. 아, 아쉽습니다. 아, 임세건이 아니라, 아, 이현재네, 이현재. 이현재. 살짝 잘 못 치죠. 아닌가요? 신발이, 신발이 아닌데.
밸런스가
아, 아니, 일정 좀 나연도 알았어. 그게 그거야.
뭐, 못 친 사람 본인 알겠죠. 예. 자, 리턴 패스. 자, 최현석. 자, 다시 현정길 슈팅.
물어볼 게 있는데. 아니, 전화번호가 왜 어제 전화 안 받았어?
아, 가볍게 이시아 잡습니다.
몰라요. 나 전화
공일공.
아, 위험하게,
전화 안 받았어 어제.
위험하게 손으로.
어제 저기 아까 저기 데이터가 최저 데이터 용량이라 인터넷도 그냥 이렇게 저거 하면은 허옇게 나와.
아, 최현석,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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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한 짓이죠? 반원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자, 찬스 골! 아, 김영식
아유,
찬스를 놓치지 않죠.
오기짜리 오기밖에 안 돼 용량이.
골이 하나 또 만들었습니다. 자, 이현재
전화번호가 뭐냐? 구일이공에 팔오.
센터 서클에서 또다시 기회를 만들어
팔오 팔오사공 팔오가 아니야 팔오사공.
갑니다.
어, 들어갔다.
자, 경기 다시 시작됐습니다. 자, 패스 주고.
네.
맞는데?
자, 이용한테 그, 길이 많아요.
구일이공이 팔오사공.
자, 다시 뒤로 패스.
뭐 좀 물어보려고 내가 전화했어.
잡고 앞쪽으로. 자, 이현재 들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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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달라붙고. 아, 패스가 패스가 안 좋죠.
아, 아침에 케이 파이브 강원도 관동, 관동 구단하고
예, 사타구니가 다쳤다는 말이 있는데 아직 부상이 낫지 않은가 봅니다.
막
자, 뒤쪽으로 패스 따라붙는 노랑팀.
구직청을 해가지고 이걸 했단 말이야. 구직 뭐라고 돼 있어? 인증이라고 돼 있어.
좋습니다. 자, 아, 다시 한번 이창근 끌어내고 현정일.
된 거잖아. 근데 전송을 어떻게 해요?
오! 이 패스 아주 좋아요.
전송을 하는 날이 언제냐?
자, 잡고 바로 리턴 주죠.
이십오 일, 내일 모레.
아, 그러나 이렇게 했습니다. 역시 장영진 빠른다. 장영진 빨라요. 자, 장영진, 장영진, 장영진.
전송을 어떻게 해야 돼? 그거 물어보려고.
아, 놓쳤죠.
전송, 요거 복사해 놓은 거잖아.
다시 한번 이현재랑 같이 달라붙는데요.
요거 복사해 놓은 거잖아.
자, 빠르게 복귀.
근데 이걸 구직인증이 돼보니까 했던 걸 보니까
자, 김영식 패스. 아, 패스 좋아요.
거기서 해야 되는 거지, 워크에서.
자, 자, 받고.
복사해 놓은 걸로도 가능한데, 이거 복사해 놓은 거잖아.
자, 뒤지라 쭉 갑니다. 쭉 갑니다. 다시, 자, cutback하고. 자, 패스 열지 않고. 자, 앞쪽으로 패스하고. 자, 이거 과연. 아,
되겠지.
어떻게 전송돼?
커트를 잘했습니다. 자, 끝까지 쫓아가는 이시아.
근데 전화번호는 어디로 해요, 그쪽에? 일반 핸드폰, 일반 전화, 일반 전화인데 어떻게 전송해요?
자, 이영환한테
일반 전화로 전송하는 게 아니고 저기 그 뭐야 저기
다시 한번 가운데로.
저 고용보험.
고용, 고용보험센터.
고용보험이
아, 좀 드리블이 길었죠. 자, 다시 한번 리턴 받고. 자, 다시 한번 공격권은 빨간 팀. 공격권은 빨간 팀. 자, 뒤쪽으로 패스. 여의치 않고 다시 한번 뒤쪽으로 패스. 이시아 내줍니다. 자, 임세건. 아, 패스 좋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하실까? 자, 전진. 패스가, 아, 네. 좀 세, 세가지고 퍼스트 터치가 좀 힘들죠? 다시 뒤쪽으로 내주고. 다시. 자, 홍은기. 아, 패스가 좀 매끄럽지 않죠. 자, 김영식. 쭉 봐서 다시 이창건한테. 아, 좋습니다. 쭉쭉 전진, 전진, 전진. 그러나, 아, 중간에서 차단. 장진 리턴 잘 잡고. 다시 한번, 아, 또 다시 차단. 아, 최현석 그쪽에서 좀 더 달려들었어 했죠. 자, 이제 김영식처럼요. 자, 리턴을 다시 받고. 패스 어떨 줄 것인가. 자, 임세건. 아, 좋습니다. 자, 이현재. 자, 지리, 자, 리턴 주고. 아, 이 패스가 너무 길었습니다. 정확도가 떨어지는 홍윤기 선수.
자, 공격의 출발점은 이창근부터 시작되죠. 자, 전에서 쭉쭉 들어갑니다. 쭉쭉 들어갑니다. 아, 최현석을 봤는데 여의치 않았어요. 다시 한번 최현석. 다시 줄 데 없으니까, 아, 앞으로 그냥 바로 줬지만 커트 당하네요. 예, 이영웅. 아, 김영식 투지 좋아요. 아, 드리블 좋습니다. 드리블 좋습니다. 자, 백 리턴 줬고 다시 받고 여기까지는 좋아요. 여기까지. 노란색 여기까지 좋은데 그 다음에 다른 선수들 움직임이 좀, 예, 마땅치 않습니다. 자, 김영식 기적을 만들어낼 것인가? 아, 공 뺏깁니다. 장영진 멀리 걷어내고, 아, 나가고 말죠. 자, 다시 리턴 받고요. 자, 최현석. 아, 어디다 줍나요? 아, 참. 최현석이 아니라 김현석이죠, 김현석. 최현석은 옛날 제가 반친구였고 잠깐 헷갈렸습니다. 자, 김영식 cutback. 자, 이창근 다시 한번 김영식. 아, 못 받고. 아, 그 네, 바로. 자, 김현석. 김현석 어떻게 할 건가요? 다시 내주고. 자, 현정길. 다시 최현석. 여의치 않으니까 들 한번 좀 드리블 해주고. 자, 크로스. 그러나 그냥 잡히죠. 자, 장영진 슬쩍 내주고 다시 쭉 전진해서 자, 올라갑니다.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빨갛게 올라갑니다. 이현재 빨라요. 이현재 빨라요. 이현재 빨라요. 이현재 빨라요. 아, 그러나 공이 좀 빨랐는지 아니면 이현재가 잘 못 받아, 못 받았는지 계속해서 공격권은 빨간 팀. 좋습니다. 자, 임세권. 자, 어, 좋아요. 슈팅. 아, 약하죠. 자, 홍윤희 선수 좀 더 안에 들어가서, 안에 들어가도 되거든요. 뭐라는 사람 없어요. 좀 아쉽습니다. 자, 다시 한번 김현석. 좋습니다. 현정길한테. 자, 김, 김영식. 자, 좋고요. 자, 백성규인가요? 자, 이창근, 현정길. 자, 슈팅 주셔서 뛰실 수 있는데, 아, 때리지 않습니다. 자, 백성규, 백성규. 아, 그러나 다시 이창근. 자, 백리턴. 아, 아, 김현석 선수가 패스 정확도가 좋지 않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빨간팀 공격. 자, 추구하는 이현재. 과연 줄 거죠? 자, 자, 패스 좋아요, 패스 좋아요. 이제 이현재 받고 살짝 내주고. 자, 김영식 달려오죠. 그러나 뒤쪽으로 한번 쓰고. 아, 김영식. 김영식 빨라요. 자, 이창근, 김영식. 아, 패스 좋습니다. 살 비었는데요. 아, 임세권. 역시 임세권. 임세권 후방에 있으니까 지금 든든합니다. 빨간 팀이 적지적소를 잘, 맥을 잘 커트를 하죠. 자, 다시 한번 공격권은 빨간 팀. 잘 주고. 자, 찬스가 오나요? 찬스가 오나요? 자, 잡고 다시 한번 뒤쪽으로 패스. 자, 이호웅. 다시 리턴 주고. 자, 홍순의 패스. 자, 잘 왔는데요. 과연? 아, 여기서 패스 미스가 나옵니다. 아, 여기서 또 이창근 패스 미스. 아, 빨라요, 빨라. 다시 한번 버티고 있어요, 지금. 자, 장진 스피드 좋은데, 아! 여기서 슈팅을 했습니다만 빗나가고 말았죠. 제 골키퍼가 노란팀은 한성철이거든요. 몸집이 원체 크기 때문에 빈틈이 없어요. 예, 저 그리고 저렇게 앞에 서 있으면 골 넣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지금 방송 경기를 한 이후로 일 대 일인데 지금 골 박스 안에는 서로 잘 가지만 그 이후에 어떤 마무리가 양팀이 잘 안 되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양팀 골키퍼가 더 잘한다고 할 수 있죠. 저 이시학과 한성철의 골키퍼 대결인데요. 자, 정진석. 아, 빠릅니다. 정진석 빨라요. 아, 이거를 살려야 됩니다. 정진석. 아, 차라리 정진석 선수를 미들로 올리는 게 낫지 않나 싶거든요. 어차피 한성철을 뚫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자, 걷어내는 장영진. 자, 김현석. 자, 이창근 다시 한번. 이창근, 김영식, 김현식으로 이루어지는 이 삼각편대. 그러나 이제 수비도 만만치가 않죠. 장용진, 임세권, 이시학으로 이루어지는 이 수비 라인이 참 탄탄합니다.
자, 이현재 좋아요. 자, 이현재. 아, 자, 어떻게 할 것인가? 뒤쪽으로 주고, 자, 뛰고 있습니다. 홍순애 뛰고 있죠. 홍순애. 자, 이용. 과연, 아, 여기서 끊깁니다. 이용 패스를 읽혔죠. 자, 현정길 다시 리턴 받고, 자, 김영식, 정진석 앞에서 좋습니다. 여기까지는 잘해요, 노랑팀. 자, 이창근. 자, 김현식 달라 그러죠. 김현식 달라 그러죠. 안 줍니다. 안 줘. 아, 이제, 이제, 이제 줬죠. 아까 줬어야 하는 건데. 아, 역시 수비 라인. 자, 홍순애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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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현재도 올라가고, 홍순애 선택한 거는 패스. 자, 드디어. 아, 아쉽습니다. 자, 이현재 공 잡고 어떻게 할 것인가? 자, 내줘야 되겠죠? 아, 약하죠, 약해. 아, 지금 시점에서 또 드론 배터리가 다 됐기 때문에, 예, 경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한번 또 기회를 마련해 보겠습니다.